이렇게 땀을 쭉 내고 바로 앉아서 명상을 하면 집중하기가 좋거든요. 네, 그래서 어머. <laughs> 네, 잠시 앉아서 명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그 작은 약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나는 이 사람과 만나기로 해서 모든 일정을 다 뺐는데 이 사람이 약속을 자꾸 어기는 경우에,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자주 그러면서 더해서 미안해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경우를 가끔 접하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때 정말 죄송해하거나 정말 미안해하거나 어떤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뭐 차를 가지고 가다가 갑자기 도로에 사고가 있어서 막혀서 늦는다거나, 그러니까 늦어서 죄송합니다를 늘 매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특정한 상황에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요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렇게 어떤 행사를 갖기로 했는데 갑자기 개인적인 상황 때문에 내가 못하게 됐다 뭐 이러면은 오시겠다고 했던 분들에 대한 약속도 깨지는 데다가 자기 자신에 대한 삶의 약속도 깨지고 행사 진행하는 쪽에서는 난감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작은 약속, 우리 밥 먹자 이래놓고 밥 먹지 않는 <laughs> 그리고 밥 먹자 그러면 계속 바쁘다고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근데 차라리 그냥 아, 나 지금 바빠서 조금 당분간 언제까지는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작은 약속에서부터 큰 약속까지 우리는 약속을 하면서 나도 모르는 새 약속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 약속에 대해서 삶의 가치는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저런 약속들을 하게 됩니다. 작은 약속은 큰 의미를 갖지 않고 그럴 수도 있지라는 자기 합리화와 함께 덮어버리기도 합니다. 상대방은 그 약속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할 수도 있고 일정을 조절할 수도 있고 특별한 경우에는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노쇼를 한다거나 온다고 하고 오지 않는다거나 만나기로 한 시간을 계속 지속적으로 개인 사정이 있다면서 미루거나 또는 다음에 라고 하거나 미안함도 없이 당연한 거 아니야? 내 상황이 이러니 이해해야지 라는 투로 할 때 상대방들은 마음을 닫게 됩니다. 화도 나고 무시당했다는 느낌도 있고 인격적으로 뭔가 존중받지 못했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신용은 떨어지고 사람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런 사람과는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게 됩니다. 인격적으로도 믿지 않게 되고 그의 삶에 또는 그녀의 삶의 흐름을 인정하지 않고 비아냥거리거나 비웃기도 합니다. 그저 쉽게 우리 차 마시자, 우리 밥 먹자 라고 얘기하고 지키지 않는 것, 그것 또한 똑같은 의미를 갖는다 라고 공익 광고에서도 나올 그만큼의 어떤 삶의 가치와 우리 사회 속에서 만연해 있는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쉽게 떨구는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인생에 있어서 거대한 흐름을 만들기도 하고 또는 많은 준비를 하기도 하고 많은 부분을 상실하기도 한다는 걸 진정성 있게 이해할 수 있을 때 작은 약속의 가치를 이해하게 되고 어떻게든 지키려고 하고 지키지 못했을 때는 그 죄송함과 미안함을 진정성 있게 전하게 됩니다. 삶 속에서 작은 약속이라고 생각하고 그럴 수도 있지, 내 입장에서 보건대 라고 합리화시키면서 덮어버렸던 어두운 부분은 없는지 정리해 봐야겠습니다. 사실 어떤 약속도 작은 약속이라는 건 없습니다. 누군가의 만남이 이미 큰 까르마와 까르마의 만남이며 바로 그 순간이 작건 크건 역사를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작은 약속이라는 의미를 둘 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합리화시킬 때 삶의 흐름과 내 입지와 내 삶에서의 중요한 부분들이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목 뒤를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무엇인가를 잡으려고 하고 담으려고만 하는 내 손의 움직임을 편안하게 풀어놓습니다. 허리를 바로 세우고 턱을 가볍게 당겨서 지혜로움이 내 마음의 눈을 밝힐 수 있도록 집중합니다. 떨구는 말들이 내가 책임져야 되며 내 삶에 있어서의 자국자국을 남겨서 결국은 나 인생의 전체가 된다는 걸 진정성 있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집중합니다. 누가 보아도 지킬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한 약속과 말과 행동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의 많은 부분을 희생하고 손해보더라도 열심히 그 약속을 수행하고 이행하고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게 될 때 함께하는 인연들은 감사함을 넘어서 감동받게 됩니다. 그 감동은 내 삶의 까르마를 지우고 서로 간의 따뜻한 마음을 오가게 하며 신용을 깊게 만들게 합니다.
아주 작은 약속에서부터 큰 약속까지 내가 조금만 불편하면 금방 약속을 파기하고 내가 조금만 손해를 보는 듯하면 고민 없이 그 약속을 지워버리는 무서울 정도로 두렵고 어두운 그런 습관이 없는지 살펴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네, 드디어 내일 어린이날 어린이 대공원에서 하는 <laughs> 3시에 하는 그 행사 진행이 되는데요. 많이 덥다고 하니까 선크림이랑 뭐 선글라스라든지 모자나 그 양산 꼭 가져오셨으면 하고요. 저는 보니까 15분이었는데 10분으로 줄었고요. 보니까 나오는 출연진도 보니까 나디아 선생님이 아마 상황이 안 돼서 못 오시는 것 같고 선생님들이 완전히 다 바뀐 것 같아요. 김미연 선생님은 나오시는 것 같고요. 그 몇 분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몇 분은 좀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거든요. 10분마다 막 사람이 바뀌어서 막 정말 바쁘게 바쁘게 <laughs> 정신없이 돌아가지 않을까, 집중하시기가 어떨까 싶기는 한데 그냥 어린이 대공원을 구경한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 저는 아마 10분 잠깐 자 그럼 요가 해볼까요? 숨 쉬어볼까요? 그리고 이제 막 갑자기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좀 치고 두드리고 그리고 바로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올라가는데 한 1, 2분, 내려가는데 1, 2분인데 10분 딱 쥐어주고 바로 10분, 10분, 10분이니까 제가 하는 게 한 7분, 8분 되지 않을까, 5분, 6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이완하세요. 호흡합시다. 두드리고 치고, 자, 그럼 다음 선생님 올라오세요. 뭐 이렇게 <laughs> 될 것 같다는. 15분도 짧다. 제대로 해드리려면 20분을 좀 할게요. 이랬는데 상의가 없었어요. 그냥 timetable이 뚝 하고 왔는데 그냥 10분이더라고요. 근데 올라가고 나가는 시간도 없이 그냥 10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바쁘게 돌아갈 것 같아요. 태양체위 한 4-5번 하면은 그리고 그 다음 선생님 올라오실 거고 그 다음 선생님 올라오실 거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뭐 수없이 바뀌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의 선생님의 패턴을 또 배울 수도 있겠지만 집중하고 요가하는 느낌으로 오시면은 좀 실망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좀 미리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마 10분 만에 뭘 할 수 있을지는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음악도 틀 수 있을지 없을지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냥 땡땡땡 singing bowl 울리고 땡땡땡 끝나고 바로 내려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그냥 그렇게 잘 모두 행사가 그냥 안정적으로 잘 마무리되기를 그냥 저도 불러주셨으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가는 거고요. 9월 24일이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9월 24일 날 경주 보문단지에 오셔서 같이 뭐 전날부터 오셔서 여행 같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이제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려놨으니까요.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아마 100분 정도를 모시는 것 같으니까 많이 오셔도 100분이니까 빨리 신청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내일 그 9월 9일 어린이 대공원에서 잠깐 숨 쉬듯이 눈 깜짝할 새에 올라갔다 내려왔다 <laughs> 하고 잠깐 뵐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진중하게 집중하고 요가 같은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일요일 이천 아쉬람 특강에서 3시간 정도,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넉넉하게 편안하게 정말 어떤 걸림도 없이 눈치 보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날 저녁 6시에서 8시 반, 6시에서 아마 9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녁 6시에 수업 시작하는데 조금 정확한 시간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 중간에 딱 끊고 바로 수업 들어가야 돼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에게 있어서 이건 진짜 아주 중요한 문제구나. 이런 문제들이니까 여기까지 오셔서 상의를 하시고 상담을 하실 텐데, 이제 그런 문제다 보니 지난주에는 6시 40분, 45분까지 교호흡이랑 다 하시면서 개인 시간은 가지셨지만 조금 시간이 늦춰진 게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조금 상의를 하고 싶습니다. 상담을 원합니다. 이렇게 좀 일주일 전이나 하루 전에는 어렵고요. 일주일 전이나 한 달 전이나 해서 노쇼 하시면 그 다음에는 아마 상담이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노쇼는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일이 있어서 미리 아, 갑자기 약속을 했는데 못 가요. 이렇게 하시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일요일 날 저 갈게요. 그러고서는 일요일 날 6시 수업인데 4시, 3시에 그냥 저 못 갑니다. 이렇게 팅 문자가 오면 음료수랑 이렇게 마련했다가 네? 약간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인사치레로 계속 아, 나 아슈람 가야 되는데, 아, 나 아슈람 가야 되는데 그러면 속으로 누가 내가 말렸나? 약간 개인적으로 놀러 다니는 건 굉장히 바쁘게 여행도 다니시고 바쁘게 다니시는데 그냥 못 오시는 건데 그냥 그걸 굳이 저렇게 얘기하시는 건 어떤 의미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그냥 오실 때 오시겠다 그러면 자리를 고요하게 마련하고 그냥 오셔서 함께 하시고 이런 게 서로가 아주 간단하고 서로 믿을 수 있는 마음도 갖게 되면서 이렇게 좀 서로의 소통이 좀 문제가 없이 이렇게 잘 되지 않을까 해서 작은 약속에 대한 가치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무료 특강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슈람 선생님이 지금도 예초하시고 정말 피땀 눈물로 여기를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편안하게 명상도 하시고 이렇게 뭔가 스스로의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셔서 잘 발전해 나가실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놓으신 곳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오시면 그 마음 때문에 이미 고요하게 집중하는 힘을 갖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요일 무료 특강은 반드시 오신다 그랬을 때 약속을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못 오시는 건 그 전날까지 말씀해 주셔야지 저희가 차나 뭐 그래도 간식 뭐 많이는 아니어도 좀 준비해 놓는 게 있는데 그게 조금 잘못 소모되지 않는, 그러니까 버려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그 마음을 좀 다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제 명동 롯데 새로 오신 분들이 10분이 넘게 등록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즐겁게 개강을 했고요. 그리고 한 분이 "저 나이가 너무 많은데 와도 되나요?" 이러시는데 저희 또래시더라고요. 근데 오신 분들이 다 10년 넘게 하신 분들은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처럼 보이지만 50대 중후반 보통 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뭐 60대도 있으시고 70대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그렇게 나이가 안 들어 보이시나 봐요. 그래서 "나 이렇게 나이가 60 넘었는데 해도 되냐." 하시는데 60 넘은 분들은 젊은 측에 <laughs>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작 못 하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 마음을 잘 조절하는 게 에콜스 요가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요가 동작의 에콜스 요가의 모든 동작들은 감정과 그 생각을 조절하는 그 파트, 그러니까 호르몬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뇌, 특히 뇌 부분이요. 이런 부분을 자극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진정성 있게 집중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날 9월 16일 날 개강을 하니까요. 강남 신세계는 아직 자리가 있으니까 강남 신세계로 알아보고 오셔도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김정진님, 이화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